13번입니다. 아세틸렌과 에틸렌 혼합기체에 수소를 첨가하여 포화탄화수소로 만들 때 필요한 수소가 6리터였습니다. 혼합기체에 아세틸렌이 2리터, 예, 아세틸렌이 2리터네요. 그러면 에틸렌의 양은 얼마인가? 반응식을 구해보면 되겠죠. 아세틸렌이 2리터. 아세틸렌을 먼저 적어보면은 이게 포화가 되면은 에탄이 되겠죠. 에탄. 예, 그렇기 때문에 2가 되고, 그죠? 그 다음 에틸렌, 예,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전체 필요한 수소가 6리터였는데 아세틸렌이 2리터. 그러면 아세틸렌에 필요한 수소는 4리터가 되겠네요. 그러면 결국은 남은 에틸렌의 양은 여기에 2리터가 되고 에틸렌은 결국은 2리터, 예, 2리터가 되겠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틸렌의 양을 X로 가정을 해서 반응식을 세우고 거기에 소모되는 수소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아세틸렌과 수소의 비가 1대 2가 되기 때문에 아세틸렌은 2리터가 되고 나머지 수소는 여기서 2리터가 남고 아세틸렌은 1대 1이기 때문에 2리터, 똑같이 그렇게 되겠죠. 따라서 에틸렌의 양은 2리터가 되겠습니다.